안녕하세요. 삼월 사일 금요일 새벽 기도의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부터 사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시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 예수님은 마지막 구원 사역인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향하고 계십니다. 그리고 여리고쯤 이르렀을 때에 비로소 제자들에게 자신이 대제사장들의 손에 넘겨져 이방인들에 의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된다는 사실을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사흘 만에 부활하실 것도 제자들에게 이야기하십니다. 그런데 제자들은 이 예수님의 말씀을 전혀 이해하지도 깨닫지도 못하죠. 그래서 다른 복음서에서는 제자들이 예수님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시면 큰 권세를 잡으실 것이다. 그때 누가 예수님의 오른편에 그리고 왼편에 누가 더 높은 지위를 얻을 것인가, 이걸 놓고 서로 논쟁을 벌였다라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우리의 구원을 위해 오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과 또한 그분이 겪으셔야 될 그 모든 과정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이 누릴 권세와 영광만 바라본 제자들의 모습이 나타나죠. 그러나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보면 길거리에서 한 소경을 만나 그 눈을 뜨게 하심으로 하나님께 영광과 찬양을 돌리게 하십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는 어리석은 제자들과 예수님의 사랑과 은혜로 눈을 떠서 하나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오늘 누가는 대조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은 지금 이 시대를 사는 모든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에게 같은 메시지를 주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곤 하지만, 그러나 지금 이 어두운 세상을 구원하기 원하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원하시는 그 뜻에 과연 우리가 얼마나 순종하고 있을까요? 우리도 제자들처럼 누가 더 큰 은혜를 받았는지, 누가 더 많은 열매를 거뒀는지 이것을 따지면서 하나님 앞에서 더 높은 지위와 영광을 얻기 위하여 우리는 애쓰고 있지는 않습니까? 정작 하나님의 마음은 높은 곳, 큰 영광보다는 이 시대로부터 버림받은 또한 소외된 어둠 속에 있는 많은 연약한 죄인들을 향하고 계시진 않을까요? 아마도 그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얼마나 더 많은 고난과 어려움을 겪어야 하는지 그것을 생각하고 계시는 것이 하나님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 만일 우리의 눈이, 우리의 귀가 닫혀 있다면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눈을 뜨고 또한 귀를 열어 지금 이 시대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과 하나님의 뜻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보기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교회와 모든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받을 그 영광과 찬양은 우리가 이뤄놓은 위대한 업적이나 또한 사람들이 모두 인정할 만한 그런 큰 영광이 아니라 아직 어둠 속에 있는, 그리고 아직 고난과 아픔 가운데 살고 있는 수많은 사람들을 하나님의 진리의 빛 앞으로 또한 하나님의 사랑으로 감싸 안고 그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시간에도 전쟁 중에 있는 나라들이 있습니다. 우크라이나뿐만 아니라 오랜 기간 동안 내전을 겪고 있는 시리아, 그리고 반정부 운동을 벌이고 있는 미얀마까지.
우리가 그들을 향하여 하나님의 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그곳에서도 나타날 수 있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요? 뿐만 아니라 우리 가까이에 살고 있는 이웃들 중에서도 여러 가지 경제적인 어려움 때문에, 사회적인 편견이나 또한 소외감 때문에 힘들어하는 이웃들이 있습니다. 그들에게도 하나님의 능력이 임하시고 또한 교회를 통한 믿는 사람들을 통한 은혜와 사랑이 베풀어져서 정말 그들의 입을 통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높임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교회가 찬양과 영광을 돌리는 그런 귀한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이 시간 우리 다 같이 함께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교회와 모든 믿는 사람들이 이 땅의 것만 바라보던 그 눈과 귀에서 이제 하늘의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뜻과 구원 계획을 깨달아 그 말씀에 순종하는 참된 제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이 시간 다 같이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